스마트폰은 곧 사라질 것이다. 일론 머스크의 이 한마디가 최근에 정말 큰 화제가 됐죠?
네, 파장이 엄청났습니다.
우리가 하루 평균 거의 5시간 가까이 쓰잖아요. 이제는 몸의 일부 같은 이 기기가 사라진다니. 솔직히 처음 들었을 땐 좀 황당하게 들리기도 하더라고요.
그렇죠.
오늘 저희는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면서 머스크가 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런 선언을 했는지, 그리고 그가 그리는 스마트폰 너머의 세상은 과연 어떤 모습일지 한번 제대로 파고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이게 그냥 뭐랄까 자극적인 예측이 아니라는 게 중요해요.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면 머스크는 이미 그 대체 기술을 거의 손에 쥐고 있고 심지어 그게 실제로 작동하는 모습까지 보여줬잖아요.
맞아요.
오늘은 스마트폰이라는 기기가 왜 어쩌면 사라질 수밖에 없는지 그 근본적인 이유와 그 중심에 있는 뉴럴링크라는 기술, 그리고 이게 우리 삶과 사회를 얼마나 뿌리부터 뒤흔들 수 있는지에 대해 한번 깊이 이야기 나눠보죠.
좋습니다. 그럼 가장 근본적인 질문부터 시작해보죠. 대체 왜 머스크는 스마트폰을 사라질 기술이라고 단정했을까요? 자료를 보면 그는 스마트폰을 인간과 기계를 잇는 약간 과도기적 기술 혹은 임시방편이라고 보더라고요.
맞습니다.
손가락으로 화면을 두드리는 이 방식 자체가 미래의 관점에서 보면 너무 원시적이라는 거죠.
그렇죠. 그의 주장의 핵심은 병목 현상에 있어요.
병목 현상이요?
네. 우리 뇌, 즉 생각의 속도는 엄청나게 빠른데 그걸 표현하는 이 손가락이나 입의 속도가 너무 느리다는 거예요.
아,
그 잠재력을 다 깎아먹고 있다는 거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머릿속에선 수많은 아이디어가 막 떠오르는데 그걸 키보드로 치려면 한참 걸리잖아요.
맞아요. 저도 글 쓸 때 머릿속 문장이랑 손이랑 따로 놀 때가 많거든요.
바로 그겁니다. 머스크는 바로 그 생각과 실행 사이의 거대한 간극, 그 느리고 불편한 매개체가 바로 스마트폰이라고 보는 겁니다. 미래 기술은 생각하면 곧바로 실행되는 그런 경지로 가야 한다는 거죠.
확실히 공감이 가네요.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회의적일 수밖에 없어요. 보내주신 자료에도 나오지만 요즘 젊은 세대는 하루 6시간 넘게 쓴다는 조사도 있는데
네, 엄청나죠.
이런 기기가 사라진다는 건 정말 상상하기 어렵잖아요. 거의 신체의 일부인데요.
물론 당장은 상상이 안 되죠. 하지만 역사를 보면 이런 변화는 항상 조용히 그리고 생각보다 빠르게 찾아왔어요.
음,
혹시 자료에 나온 그 목록 기억나세요? 내비게이션, MP3 플레이어, 디지털 카메라.
아, 네네. PMP, 휴대용 게임기, 손전등까지요?
맞아요. 2007년에 아이폰이 처음 나왔을 때 이 기기들을 만들던 회사들은 아무도 자기 사업이 망할 거라고 생각 안 했어요.
그랬겠죠.
그런데 지금은 어떤가요? 이 모든 기능이 스마트폰 하나로 통합되면서 거의 시장에서 사라져버렸죠.
그렇죠.
핵심은 기술의 대체가 자, 이제부터 스마트폰 버리세요 하고 일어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
더 편한 게 나오면 사람들이 자기도 모르게 이전 것을 더 이상 찾지 않게 되는 방식으로 진행된다는 점입니다.
그렇게 생각하니까 완전 다른 이야기처럼 들리네요. 더 좋은 게 나오면 굳이 낡은 걸 쓸 이유가 없으니까요.
바로 그거죠.
그렇다면 스마트폰을 대체할 그 더 좋은 것이 바로 뉴럴링크라는 거군요. 솔직히 뇌에 칩을 심는다고 하니까 좀 무섭고 공상과학 영화처럼 들리기도 하는데요.
맞아요. 처음 들으면 거부감이 드는 게 당연하죠. 그런데 자료에 나온 작동 원리를 보면 이게 단순히 칩을 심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져요.
어떤 의미죠?
우리 뇌에는 수십억 개의 신경세포, 즉 뉴런이 있는데 우리가 뭔가 생각하고 움직이려고 할 때마다 이 뉴런들이 서로 미세한 전기 신호를 주고받거든요.
네.
뉴럴링크는 머리카락보다 얇은 전극을 뇌에 연결해서 바로 이 뉴런들의 신호를 직접 읽어내는 기술이에요.
직접이요?
네. 그리고 그 신호 패턴을 AI 알고리즘이 해독해서 아, 이 사람이 지금 마우스 커서를 오른쪽으로 옮기고 싶어 하는구나, 혹은 이런 문장을 입력하고 싶어 하는구나 하고 디지털 명령으로 바꿔주는 거죠.
잠깐만요. 그러니까 생각만으로 마우스 커서를 움직인다는 거잖아요, 이게. 이게 정말 가능한 이야기인가요? 이론적으로는 그럴듯한데.
이게 더 이상 이론이 아니라는 걸 보여준 게 바로 2024년의 첫 인간 임상시험 성공 사례예요.
아,
정말 중요한 사건이죠. 사지마비 환자인 놀런드 아보라는 분이 뉴럴링크 칩을 이식받았는데 이분이 생각만으로 컴퓨터 커서를 움직여서 온라인 체스 게임을 했어요.
체스요?
네, 심지어 밤늦게까지요. 유튜브를 보고 트위터에 글을 올리는데도 성공했고요.
와, 온라인 체스요? 저는 두 손 멀쩡했어도 이기기 힘든데 그걸 생각만으로 했다고요.
네, 그렇다니까요.
이건 그냥 커서를 좀 움직여본 수준이 아니네요. 전략을 세우고 수를 읽고 그걸 정확하게 실행했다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이건 이 기술이 단순히 의료기기를 넘어서 훨씬 더 큰 잠재력을 가졌다는 걸 약간 상징적인 장면 같은데요.
정확해요. 바로 그 지점 때문에 모두가 주목하는 거예요. 놀런드 아보가 한 행동들, 즉 인터넷 검색, 게임, 소셜미디어, 이게 뭔가요?
아,
지금 우리가 스마트폰으로 하는 핵심적인 기능들이잖아요.
그러네요. 정말 그렇네요.
그의 성공은 스마트폰의 기능이 이미 뇌 컴퓨터 인터페이스 BCI로 대체되기 시작했다는 아주 명백하고 강력한 신호탄인 셈이죠.
와,
한 사람에게는 잃어버렸던 세상과의 연결을 되찾아준 기적이지만 인류 전체에게는 새로운 시대의 문이 열리는 순간이었을 수도 있어요.
듣고 보니 정말 소름이 돋네요. 그런데요, 놀런드 아보의 사례는 정말 대단하지만 그건 좀 특수한 경우잖아요.
그렇죠?
저처럼 두 손을 자유롭게 쓸 수 있는 평범한 사람이 굳이 뇌수술까지 감수하면서 이 기술을 써야 할 이유가 있을까요? 스마트폰도 충분히 빠른데요? 이 기술이 스마트폰보다 압도적으로 우월하다고 할 만한 결정적인 이유가 있어야 할 것 같아요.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그리고 자료들이 바로 그 점을 명확하게 설명하고 있죠. 세 가지 결정적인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가 바로 속도의 한계를 깨부수는 거예요.
속도의 한계.
우리가 아무리 빨리 손가락으로 타자를 쳐도 분당 50에서 60단어, WPM이라고 하죠. 그게 한계예요.
네.
그런데 우리 뇌가 언어를 생각하고 처리하는 속도는 분당 800에서 1000단어에 달한다고 해요.
800단어요? 잠깐만요. 50단어란 800단어?
네.
무려 15배 이상 차이가 나는 거죠. 이건 단순히 더 빠른 게 아니라 그냥 차원이 다른 경험이에요.
15배라 감이 잘 안 오는데요. 그게 구체적으로 어떤 차이를 만드는 거죠?
이렇게 생각해보면 쉬워요. 지금은 우리가 궁금한 게 생기면 스마트폰을 꺼내서 검색 앱을 열고 한 글자씩 일론 머스크 뉴럴링크 이렇게 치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뉴럴링크 시대에는 그냥 머릿속으로 머스크가 뉴럴링크로 뭘 하려는 거지? 라고 생각하는 순간 관련 정보가 눈앞에 증강현실 디스플레이나 혹은 뇌로 직접 전송되는 거예요.
질문과 동시에 답을 얻는다고요?
바로 그거죠. 수백 년 동안 인류의 생각은 손가락과 입의 속도에 갇혀 있었어요. 이걸 처음으로 생각의 속도와 동기화시키는 것. 이건 언어의 발명만큼이나 거대한 도약일 수 있다는 게 자료들의 분석입니다.
생각과 동시에 답을 얻는다. 이건 정말 게임 체인저네요. 그럼 두 번째 이유는 뭔가요?
두 번째는 물리적 장치로부터의 해방이에요. 이건 아주 직관적이죠.
아,
스마트폰은 결국 주머니나 가방에서 꺼내야만 쓸 수 있는 물건이잖아요.
맞아요.
집 현관문 앞에서 양손에 짐을 가득 들고 있는데 전화가 올 때 그 난감함 다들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아, 있죠, 있죠.
하지만 뉴럴링크는 내 몸 안에 있으니 언제 어디서든 생각만 하면 즉시 사용할 수 있죠. 이런 즉시성과 편리함이 주는 차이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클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이유가 가장 중요하다고 하셨죠?
네, 미래를 생각했을 때 가장 결정적인 이유, 바로 AI와의 완벽한 결합입니다.
AI와의 결합?
앞으로 AI는 점점 더 고도화되어서 우리의 파트너이자 비서 혹은 확장된 두뇌 역할을 하게 될 거예요. 그런데 이 강력한 AI에게 우리가 어떻게 명령을 내리고 소통할까요?
지금처럼 말로 하거나 손으로 치거나.
그렇죠. 지금처럼 손가락으로 글자를 치거나 어색하게 음성 명령을 내리는 방식으로는 AI의 잠재력을 1%도 활용할 수 없어요.
아,
뇌에서 나오는 복잡하고 방대한 생각의 신호를 직접 AI에게 전달할 수 있다면 훨씬 더 깊고 빠른 소통이 가능해지겠죠.
네, 그렇겠네요.
결국 미래에는 AI와 뉴럴링크의 결합이 너무나 강력해서 그에 비하면 스마트폰은 거의 주판처럼 느껴지는 아주 느리고 구식인 기기가 되어버릴 거라는 예측이에요.
그렇군요. 속도, 편의성, 그리고 AI와의 결합. 이 세 가지가 스마트폰을 박물관으로 보낼 결정적인 동력이라는 거네요.
맞습니다.
그렇다면 스마트폰이 정말 사라진 세상은 어떤 모습일까요? 상상만 해도 좀 아찔한데요. 자료에서 예측하는 변화들이 꽤 구체적이더라고요.
가장 먼저 의사소통 방식이 완전히 재정의 될 거예요.
의사소통이요?
네. 친구에게 메시지를 보낼 때 더 이상 카톡창을 열고 글자를 입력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오늘 저녁에 뭐 먹지? 라는 생각을 친구에게 보내는 거죠.
생각을요.
물론 지금처럼 모든 생각이 그대로 가는 건 아니고 전송하겠다는 의도를 담은 생각이요.
아하.
AI가 이걸 실시간으로 번역해주면 언어의 장벽도 사실상 무의미해지고요.
생각만으로 대화를 한다니.
일의 효율성도 엄청나게 높아지겠네요.
폭발적으로 증가하겠죠. 자료를 뒤지기 위해 컴퓨터 앞에 앉을 필요 없이 걷거나 운동하면서도 머릿속으로 필요한 정보를 검색하고 문서를 작성할 수 있으니까요.
와,
한 자료에 나온 비유가 인상 깊었는데 마치 영화 매트릭스처럼 특정 지식이나 기술을 순식간에 다운로드 받는 시대가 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다운로드요?
는 기계가 인간의 생각에 직접 연결되는 기술의 중심이 기기에서 인간으로 완전히 이동하는 거대한 패러다임 전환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와, 정말 멋진 세상처럼 들리긴 하는데 한편으로는 좀 무서운 생각도 들어요.
그렇죠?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들에서도 이런 우려들을 많이 지적하고 있잖아요. 예를 들어 뇌를 해킹당한다거나 나의 가장 사적인 생각이 나도 모르게 유출될 수 있는 문제요.
맞아요.
이건 그냥 이메일 해킹과는 차원이 다른 공포인데요.
맞아요. 그리고 그 우려는 절대 가볍게 넘길 수 없는 문제죠. 자료들도 이 부분의 심각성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어요. 이메일에 해킹당하는 것과 내 생각이 해킹당하는 건 비교할 수 없는 차원의 위협이니까요.
네.
또 부자들만 이 기술을 사용해서 보통 사람들과는 넘을 수 없는 지능 격차가 생기는 뇌 격차 사회가 될 수도 있고요. 이건 정말 진지하게 고민해야 할 윤리적 딜레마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자료들은 이 문제에 대해서 좀 흥미로운 관점을 제시하더라고요.
네, 바로 그 지점인데요. 비판을 피하는 게 아니라 역사를 돌아보자는 거예요. 스마트폰이 처음 나왔을 때를 생각해 보세요.
아,
그때도 언론에서는 사생활 침해, 디지털 중독, 정보 격차 문제를 엄청나게 비판했어요. GPS로 내 위치가 항상 추적당하고 내 모든 정보가 빅브러더에게 넘어갈 거라는 공포가 있었죠.
맞아요. 그랬어요.
끊인 말은 아니었지만 인류는 어떻게 했나요? GDPR 같은 강력한 개인정보 보호법을 만들고 암호화 기술을 발전시키면서 사회적인 면역 체계를 만들어냈어요.
음.
기술이 문제를 일으키면 사회는 그에 맞춰 새로운 규칙과 해결책을 만들어내며 함께 성장해왔다는 역사적 패턴을 상기시키는 거죠.
아, 문제를 회피하는 게 아니라
네. 뉴럴링크가 제기하는 위협은 훨씬 크지만 그에 맞서 우리가 만들어낼 사회적 기술적 안전장치 또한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을 거라는 시각이에요.
새로운 차원의 해결책을 찾아 나갈 거라는 거군요. 자, 그럼 이 모든 논의를 한번 정리해 볼까요?
네.
머스크의 스마트폰은 사라질 것이라는 주장은 단순히 사람들의 시선을 끌기 위한 도발이 아니라 기술 발전에 거스를 수 없는 방향을 보여주는 하나의 이정표라고 볼 수 있겠네요.
정확합니다. 중요한 건 이게 언제 일어나느냐 하는 시기의 문제겠죠.
그렇죠. 당장 내일은 아니겠죠.
네. 당장 내일 우리 손에 스마트폰이 벽돌이 되는 건 아니에요. 자료들을 종합해보면 전문가들은 대략 2040년에서 2050년대쯤 되면 네.
2040년이요?
그때쯤 되면 스마트폰이 지금의 피처폰처럼 시장에서 영향력을 완전히 잃고 새로운 기술로 대체될 거라고 전망하고 있어요.
와.
즉, 지금 이야기를 듣고 있는 당신의 다음 세대는 스마트폰이 없는 삶이 오히려 더 자연스러운 시대에 살게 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2007년에 스티브 잡스가 아이폰을 처음 공개하면서 세상을 바꿨던 것처럼 또 다른 거대한 혁명이 이미 조용히 시작되고 있다는 느낌이 강하게 드네요.
맞아요.
스마트폰은 언젠가 사라지겠지만 그 빈자리는 더 빠르고 더 편리하고 우리 몸과 더 완벽하게 합쳐진 기술이 채우게 될 거라는 거고요.
네, 바로 그렇습니다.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당장은 실감이 나지 않더라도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던 스마트폰의 시대가 서서히 저물고 있다는 사실은 분명해 보입니다.
네.
머스크의 예측이 100% 그대로 실현되지 않더라도 그가 던진 질문은 우리 기술이 나아갈 다음 목적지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2007년 아이폰의 등장이 수많은 기기들의 종말을 고하는 신호탄이었던 것처럼 2024년 놀런다하브의 체스 게임은 또 다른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일 수 있습니다. 과거의 모든 기술이 그랬던 것처럼 스마트폰 역시 언젠가는 역사의 한 페이지로 남게 될 날이 오겠죠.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생각해 볼 만한 질문 하나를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자료들은 대부분 스마트폰의 기능이 어떻게 대체될 것인지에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네, 그랬죠.
하지만 스마트폰은 단순히 기능적인 도구가 아니잖아요. 세상을 담는 나만의 카메라 프레임이기도 하고 불안할 때 무심코 손에 쥐면 안정감을 주는 물리적인 물건이기도 하죠.
그렇죠.
디지털 세상과 우리를 연결하는 가장 중요한 통로가 손안의 사각형에서 우리 머릿속으로 완전히 옮겨갔을 때 우리는 과연 무엇을 얻고 또 무엇을 잃게 될까요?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어떤 인간적인 경험들이 함께 사라지거나 혹은 새롭게 태어나게 될까요?